예. 인사드리겠습니다. 소울 비스트, 안녕하세요, 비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
네, 오늘 서울 걸즈 컬렉션 때문에 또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오늘 하루 즐거우셨나요? 목소리가 굉장히 작은데 즐거우셨나요? 좋습니다. 저희가 더 즐겁게 해드릴 테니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여러분들 다 같이 아시는 부분 있으면 따라 불러주시고 같이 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네요. 잠깐만 숨 좀 돌릴게요. 괜찮죠? 네.
네. 좀 이따 갈게요. 기다려요. 네, 오늘 네, 알겠어요. 갈게요. 기다려요. 서울 걸스 컬렉션 정말 이렇게 한국에 서울에 아름다운 분들이 이렇게 또 계신다는 게 또 한 번 알게 됐네요. 예. 정말 여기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아름다워요, 여러분. 반응이 왜 이래요? 여러분 이쁘다고요. 예. 자, 오늘 아쉽게 준영 군이 허리를 부상당해서 함께 참석하지 못했는데 준영 군의 몫은 여러분들께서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 열기가 식기 전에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Yes. 네. 정말 눈 깜짝할 새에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굉장히 시간이 빨리 갔네요. 예. 여러분들 가지 말라고요? 그러고 싶지. 어쨌든 우리 또 말 안 한 기광이랑 현승 군도 인사 한마디씩 드려주세요.
네. 그러게요. 아까부터 이게 마이크가 말성인데 잠깐만 요섭이 마이크를 빌려서 아니 마이크를 바꿔줬는데 왜 또?
죄송합니다.
네.
오지랖이 많아서.
네. 저희 두준이가 오지랖이 좀 있어요. 아무튼 일단 준영이도 너무 오고 싶어 했는데 이렇게 많은 미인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고 싶어 했는데 같이 무대를 못하게 된 점에 대해서 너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좋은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덕분에 저희도 되게 즐겁게 무대를 하고 가는 것 같아서 참 기쁩니다. 현승 씨 어떠세요?
네, 이렇게 즐거운 행사에 참여해서 좋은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. 이제 마지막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마지막 남은 한 곡까지 여러분들 같이 재밌게 즐겨주시고, 예, 저희는 그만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다음 뭐 말씀하실.
예, 네.
예, 다음 곡 들려드리기 전에 저희 비스트가 떠나더라도 이제 뒤에 훌륭한 또 이제 무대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리 지켜주시면 정말 우리 비스트와 뷰티의 그런 뭔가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이 남아있지 않겠습니까? 예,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렇네요.
아시겠죠? 네, 그럼 아름다운 밤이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.